안녕하세요. 나녹스 주주 녹스지킴이입니다. 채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나녹스 일정 타임라인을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관련 일정으로 LS 멜츠 CEO는 향후 몇 개월간 미국 시장에 침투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당장 나녹스의 목표와 가용 자원에 부합하는 전략을 사용하여 미국 시장 침투에 대한 목표 접근 방식에 초점을 둘 것입니다. 여기에는 계획된 투자자 미팅, 비공개 시연 및 보다 의미 있는 상호작용과 비즈니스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파트너십이 포함됩니다. 10월 17일에 투자자의 날이 예정되어 있고 설치된 장비의 하루 스캔 횟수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했으니 체크해나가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나녹스는 모로코에서 흉부 스캔이 가능한 승인을 받았으며 3년 내 270대 납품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이 아크 시스템은 이미 병원에 있고 현장에서 그것을 작동시킬 팀이 있으며 이미지를 생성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전한 바 있습니다. 나녹스는 장비 배포를 위한 경로와 로드맵을 확보하기 위해 나녹스가 가지고 있는 계약을 하나하나씩 잘 진행하고 있네요. 조만간 모로코의 아크가 추가 배치되는 뉴스를 기대해봐도 되겠네요. 다음으로 가나와 나이지리아 소식입니다. 가나는 UGMC에서 아크 상용화를 위한 최종 승인을 4분기로 예상하였고 나이지리아는 NNRA를 신청했고 승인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나녹스는 가나, 나이지리아, 모로코에 향후 3, 4분기 내에 계약 물량 배치를 시작한다는 목표이고 아크를 운영할 수 있는 모든 허가와 인증서를 받는 즉시 아크를 배치하고 운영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CE 마크 관련 일정입니다. 나녹스는 유럽 연합 CE 마크를 계속 추구하고 있으며 이미 계약 패키지를 제출한 인증기관인 BSI와 계속 협력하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4분기 내에 CE 마크 제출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이스라엘 관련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나녹스는 이스라엘 AMAR을 7월 초 제출했고 몇 달 내 승인 예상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의료기기 및 의약품 수출 시 가장 큰 장벽으로 작용하는 절차는 이스라엘 보건부 소속 부서인 AMAR의 인증을 받는 것이라고 합니다. AMAR의 허가를 받은 의료기기 및 의약품만 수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입 시 필수 조건입니다. 인증 신청은 제조업체가 아닌 이스라엘 보건부에서 승인한 현지 업체만 가능하며 인증 발급 절차는 약 40일에서 길게는 6개월이 소요됩니다. 나녹스는 FDA 승인을 받았기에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으로 나녹스는 스위스에 위치한 칩 제조업체인 CSEM과 계약을 체결하였으며 올해 말까지 샘플 칩을 제조하고 2024년 1분기에 칩 생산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현재 나녹스 아크에 사용할 세라믹 및 글래스 기반 디지털 X선관을 모두 개발하고 있으며 최근 CEI에서 제조한 글래스 기반 디지털 X선 튜브를 테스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량 제조 능력을 최적화하기 위한 추가 단계로 나녹스 아크 시스템 조립을 위해 스칸레이와 대규모 협업을 시작했으며 나녹스 아크 의료 영상 시스템 발전을 위해 VAREX 이미징과 전략적 제조 계약을 발표했습니다.
나녹스 AI는 합병 후 완벽한 흡수가 되었고 아크의 많은 AI 기능을 추구하고 있고 좋은 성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나녹스 AI는 심장, 칼슘, 골다골증 골밀도, 지방간 등 이것을 위한 FDA 승인 제출 준비 중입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10월 17일 투자자의날 CE MARK 4분기 내 제출, 미국 플로리다 센터 오픈, 올해 남은 분기 동안 아프리카 계약 물량 배치, 몇달내로 이스라엘 AMAR 승인소식, 올해 말까지 CSEM 샘플 칩 초도품 제조, 2024년 1분기에 칩 생산을 제공, 올해 CEI, VAREX 튜브 초도품 제조 소식 등 많은 뉴스가 기다리고 있네요. 일정이 미뤄지지 않고 빠른 시일 내로 좋은 뉴스가 들려오길 바래봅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일 가득하시고 구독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